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중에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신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아멘. 한번 따라 하십시다. 새로운 피조물이 된 사람들. 유명한 미래학자 이 엘빈 토플러라는 사람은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이십일 세기는 개인과 가정이나 사회나 정치나 경제나 교육이나 심지어 종교계까지도 모든 문명이 새로워지는 시대가 될 것이다. 그렇게 예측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진정한 의미에서 새로움이란 무엇인 거예요? 많은 사람이 새로워지기 위해서 오늘 또 새로운 계획을 하고 새로운 결심을 하고 새로운 각오를 하지만은 실제적으로 새로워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인간의 힘으로는 절대로 새로워질 수가 없기 때문이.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은 사람들, 기도하는 사람들은 진정으로 새로워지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합니까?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를 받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라고 이렇게 교훈한 말씀이에요.
아멘.
자, 바꿔 말하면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새로워지는 것이 바로 우리 기독교인 거예요.
아멘.
그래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자, 그렇게 선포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만 하면은 누구든지 젊은 사람이든지 늙은 사람이든지 또 약한 사람이든지 강, 힘이 센 사람이든지 오늘 많이 배운 사람이든지 적게 배운 사람들인지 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저는 신약 성경에 나오는 이 세 사람의 예를 들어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어떻게 인생이 새롭게 변화되고 또 그들이 어떻게 인생을 성공하게 되고 어떻게 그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는지 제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고기 낚는 어부에서 사람 낚는 사도가 된 베드로를 소개하겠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고기 낚는 어부에서 사람 낚는 사도가 된 베드로입니다. 자, 누가복음 오 장 일 절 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사십 일 금식을 하시고 마귀의 시험을 다 물리치시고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예수님이 나가셔서 가시는 곳곳마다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고 막 기적을 일으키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몰려나왔어요. 그것도 새벽인데도 수많은 사람이 인생인애를 이루어서 예수님이 이제 선창가에 몰려가지고 이제 더 이상 응? 나갈 수가 없게 되자 예수님께서는 어떤 사람이 밤새 고기 잡다가 이제 고기 잡는 것을 동계고 그물을 싣고 있는데 그 배를 빌려서 예수님이 그 수많은 선창가에 모인 무리들에게 이 설교 말씀을 다 전하시고 그 배 주인인 그 베드로에게 자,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그랬어요. 밤에 밤새도록 그물을 고기를 잡다가 한 마리도 못 잡고 허기에 지친 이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이 생명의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잡으라고 하니까 대낮에 이제 날이 새면은 고기가 없는데 깊은 데서 가서 고기를 잡으라고 하니까 내가 선생님 말씀에 의지해서 밤새도록 고기 잡 고기 한 마리 못 잡았지만은 내가 말씀에 순종해서 가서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내리리다. 그래서 예수님을 배에 모시고 그 깊은 데로 가서 응? 고기를 이렇게 그물을 딱 던졌는데 어떤 역사가 일어났느냐 하면은 아이 깊은 곳에는 아예 고기가 없는데 어떻게 생겼는지 고기가 얼마나 한 망태 그렇게 그물이 가득 찢어질 정도로 큰 고기가 잡히고 말았어요. 그래서 옆에 있는 그 동무들을 불러서 여기 좀 와서 이 고기를 좀 나눠 가지자. 그래서 옆에 있는 배들도 와가지고 고기를 채우니까 물에 잠기더라. 얼마나 고기가 많이 잡혀있는지. 응? 이렇게 예수님 말씀에 순종을 하니까 여러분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이 기적을 보고 이제 그는 주님 앞에다 무릎을 탁 꿇고 앉아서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냐, 이제 내가 사람을 고기를 잡는 어부가 아니라 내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해주리라. 할렐루야. 이 베드로는 순간적으로 이렇게 예수님을 만나서 여러분 이렇게 변화가 돼버린 거예요. 이제 그는 고기를 잡는 어부에서 사람을 낚는, 이렇게 인간의 존엄성과 생명을 귀하게 여기는, 천하보다도 귀한 영혼을 구원하는 훌륭한 인생의 최고의 가치 있는 사람으로 변화가 돼버리고 말았어요.
자, 그, 그 사람은 이제 고기 잡는 사람이 어떤 사람 변화됐어요? 사람을 낚는 어부. 할렐루야. 이 베드로는 인생의 가치가 변했어요. 그 삶의 목적이 바뀐 거예요. 그는 인간 짐승 같은 인간의 모습에서 예수 하나님의 형상으로 닮은 인자 고귀한 진짜 멋진 사람으로 변화가 되어버리고 말한 거예요. 오늘 우리가 예수님 만나면 이런 변화를 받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성경은 우리에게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버리고 오직 심령을 새롭게 해서 하나님을 따라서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새 사람을 입으라 이랬어요.
아멘.
그, 그러므로 여러분 이렇게 새 사람을 입으라고 하는데 수십 년 살아온 내 낡은 인생이 어떻게 하루아침에 이렇게 새롭게 변화가 될 수 있느냐. 그러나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거듭남의 종교이기 때문에 우리 삶을 변화시키고 새롭게 여러분 만들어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이렇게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은 이렇게 응? 개인뿐만 아니라 가정이 변화돼 버려요. 그 사람이 있는 그 사회가 변화돼 버리고 그 사람이 있는 국가가 변화가 돼 버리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이, 예수님이 들어간 선진국들을 보세요. 응? 독일 같은 나라는 그 게르만 민족, 산적이 산적, 도둑질이나 하든 산적질이나 하든 그 민족이 예수님이 그 나라에 들어가니까, 예수님 말씀이 들어가니까 그 나라가 어떤 나라가 됐어요? 세계 부강한 나라, 선진국이 돼버리고 말았어요. 그 해적질이나 하던 영국이라 그런 나라는 예수님이 들어가니까 그 해적질이나 하던 나라가 어떤 나라가 됐어요? 세계에 뜨는 나라. 한마디로 이십 세기를 이끌어가는 훌륭한 영적 지도자의 나라가 됐어요. 얼마나 멋진 나라가 됐어요. 미국이라 그런 나라는 예수님이 들어가자 사백 년밖에 안 되던 그 나라가 지금 어떤 나라가 돼 있어요. 지금까지 미국은 세계 부강한 나라로, 최고 잘 사는 나라로, 할렐루야, 세계를 이끄는 나라는 그렇게 변화가 돼버린 거예요.
아멘.
오늘 우리나라도 예수님이 들어와서 이 나라가 얼마나 멋진 나라가 됐어요. 저 북한 나라는 예수님이 안 계시니까 저렇게 세계 최고 악한 나라, 제일 못 사는 나라가 됐지만은 오늘 이 남한에는 얼마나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잘 사는 나라가 됐어요. 오늘 이렇게 예수님이 들어가면 이렇게 변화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나라는 얼마나 미개한 나라였습니까? 불교 유교로 썩을 대로 썩어서 참으로 미개한 이 나라에 선교사님들이 들어와서 그들이 뭐 했어요? 학교를 세우고 병원을 세우고 응? 그, 그들을 가르쳤어요. 개화를 시켰어요. 그러니까 기독교가 들어와서 이런 남녀 평등을 가르치고 이렇게 좋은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니까 이 나라가 여러분 얼마나 멋진 나라가 돼버리고 말았어요.
개혁이 일어나서 모든 현대화가 되고 발전하고 이 나라가 대한민국이 성장한 거예요. 오늘 하나님은 기독교 신앙을 통해서 우리 삶을 완전하게 이렇게 변화시켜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이 들어가고 믿음이 생기면 교회에 나와서 신앙을 가지면 오늘 우리 인생이 새롭게 변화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밖에 여러분 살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로 소경 거지에서 눈이 보게 돼 예수를 쫓던 바디매오를 소개하겠습니다. 따라합시다. 소경 거지에서 눈이 보게 되어서 예수를 쫓은 바디매오입니다. 자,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 삼십사 절 말씀을 보면은 어느 날 예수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시는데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하면은 그 여리고에서 성문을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동냥을 하고 한 푼 주십시오 하고 앉아있던 소경이 있었어요. 이 소경이 어느 날 사람들이 막 웅성웅성하고 이상한 소리가 들리니까 왜 이랬느냐고 옆에 사람, 눈 뜬 사람에게 물어보니까 아이 그것도 모르나 지금 예수님, 그 유명한 예수가 지나가신 예수. 자, 이 바디매오는 자기에게 다가온 이 일생의 기회를 놓치지 않고 그는 자기 있는 힘을 다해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부르짖으니까 옆에 사람들이 이 소경이 왜 떼들고 난리를 쳐 조용히 해. 그래도 바디매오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그는 예수님을 붙잡았어요. 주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부르짖으니까 지나가신 예수님이 돌아서서 그 바디매오를 불렀어요. 자, 바디매오는 뛰어갑니다. 바디매오가 눈이 안 보이니까 가다가 걸려 넘어졌어요. 또 일어납니다. 그 목소리가 들리던 예수님 앞으로 뛰어갑니다. 뛰어가면서 넘어지고 넘어져도 그는 이제 보니까 음? 생활보호 대상자로 입혀주던 그 겉옷도 셀이 벗어버리고 이제는 주님 앞에 달려나가는 거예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온 그 바디매오에게 예수님 물었습니다. 내가 네게 뭐 해주기를 원하니? 주여, 내가 눈뜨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님이 선포하세요. 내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아멘.
주님 한마디에 그만 바디매오 눈이 번쩍 떠버려져. <laughs> 할렐루야. 팔자 고쳤어요? 안 고쳤어요? 어, 자기 소원대로 된 거요. 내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아멘.
오늘 바디매오는 이렇게 여러분 앞도 못 보던 거지가 예수님 만나니까 한순간에 변화돼 버린 거예요. 이제 눈 뜨는 사람이 돼서 나라에서 국가에서 먹여주는 그런 동냥 안 해도 되는, 동냥질 안 해도 되는, 남을 도와줄 수 있는 이런 사람으로 순간적으로 그는 변화가 돼버리고 말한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얼마나 멋진 사람으로 변화돼서 그는 예수님을 쫓아갔어요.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님 앞에 오면은 어떤 병이 곧 들렸든지 오늘 문제를 가졌든지 주님 앞에 오는 사람은 다 주님이 해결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니 목사님, 그럼 나는 병이 들어가 지금 아파도 죽겠는데 왜 내 병은 안 고쳐져요? <laughs> 뭐가 없어 그래. 그럼 주님 우리에게 바라신 게 뭐요?
믿음입니다.
믿음이 믿음.
아멘.
내 믿음을 좀 내봐라.
아멘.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다. 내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고 주님이 우리에게 바라신 것은 믿음이다 이 말이에요.
아멘.
오늘 우리는 주님이 내게 믿음이 없으면 주여 내게 큰 믿음을 주시옵소서. 이런 바디매오 같은 이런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달려나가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주님은 이천 년 전에 오늘 이 바디매오 고치신 주님이 아니고 오늘 이 자리에 성령님으로 오셔서 오늘 이 자리에 똑같이 오늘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능력을 믿어야 돼요. 믿음이 있어야 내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나가면 그 믿음을 통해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치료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말씀의 능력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앞에 베푸는 기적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가 믿을 때 그 믿음을 통해서 역사와 기적이 일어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세 번째로 죄인의, 죄인에서 아브라함 자손이 된 세리오, 세리 삭개오를 소개하겠습니다. 따라합시다. 죄인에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 세리 삭개오입니다.
죄인에서 아브라함 자손이 삭개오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팔 절 구 절에 보면 어느 날 이 예수님이 또 그 여리고로 들어 지나가시는데 이 세리장이 삭개오를 만났었습니다. 당시 유대는 로마의 식민지였기 때문에 이렇게 세금을 막 유대 민족에게 착취를 하니까 이 세금쟁이들은 얼마나 부자였는지 몰라요. 그런데 나라의 백성들로부터 어? 멸시천대를 받고 최고 천한 직업이라고 그렇게 하니까 이 삭개오는 지금 자기에게 돈은 많이 있고 부자였고 자기가 다 갖춘 것을 다 가졌지만은 그런 사람들을 보고 따가운 시선을 받으니까 평안이 없고 기쁨이 없고 삶의 소망이 없어 내 우울증에 걸려서 이렇게 살아가는데 어느 날 예수님이 그 여리고로 지나간다는 거예요. 소문을 들은 거예요.
아멘.
야, 그 유명한 예수님을 내가 한번 봐야 되겠다.
아멘. 아멘.
삭개오는 키가 얼마나 많았냐면 요만해가지고 <laughs> 아니, 사람들이 보니까 아무리 고개를 들어도 <laughs> 예수님이 안 보이니까 머리를 써가지고 옆에 뽕나무가 있었는데 뽕나무를 타고 올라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뽕나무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알로 내다보고 있는데 아, 예수님이 지나가시다가 이 삭개오를 어떻게 보았는지 알고 미리 알고, 야 삭개오야, 나 뽕나무에서 내려오라. 내가 오늘 내 집에 유하여야 되겠다.
아멘.
얼마나 아이고 예수님이 나를 알고 계셨네. 야, 이렇게 신통한 사람, 내가 이렇게 나무에 숨어 있는데 어떻게 예수님이 나를 알았을까? 삭개오는 감개무량해가 나무 밑에 내려와서 예수님 앞에 착 엎드려서 주님, 제가 우리 집에 예수님을 모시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는 고백을 합니다. 주님, 내가 네 것을 착복한 것이 있으면 내가 사배로 갚겠습니다. 내게 지금 가진 돈 반이나 나눠줘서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겠습니다.
아멘.
자, 예수, 삭개오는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고 법을 지키겠다고 선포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선포합니다. 야, 오늘 이 집에 구원이 이르렀도다. 이 삭개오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아멘. 아멘.
어떤 사람이 됐어요? 삭개오가 어떤 사람 구원받았지?
아멘.
죄인이 의인이 됐고 하나님 자녀가 됐고 이렇게 멸시 성대받던 사람 이제는 최고의 여러분 사, 세상 사람들에게도 야, 삭개오 멋진 사람이다. 진짜 어? 진짜 좋은 사람이다. 이런 여러분 소문을 듣게 되어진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오늘 우리도 그렇게 돼야 되겠어요? 안 돼야 되겠어요?
됩니다.
오늘 이렇게 불의와 악을 행하던 조롱과 멸시를 받던 이리 세리 삭개오가 회개를 하자 그는 멋진 아브라함의 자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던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변화를 받으면 베드로 같은 사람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바디매오 같은 사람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삭개오 같은 사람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지금까지 오늘 우리는 체험하지 못했던 기적을 오늘 우리가 주님 이 자리에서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세요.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 놀라운 하나님 기적을 보고 야, 내가 하나님 앞에 갔더만 오늘 하나님 내게 이런 은혜를 주셨네. 내게 이런 기적을 베풀어 주셨네. 오늘 내 문제를 해결해 주셨네.
아멘.
할렐루야. 내가 주님 만나서 가서 변화가 돼버리니까 나를 쳐다본 사람이 <laughs> 아, 저거 하나님 앞에 갔더만 야, 어떻게 저렇게 돼버렸지. 오늘 그러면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뭐 복음 안 전해도 여러분, 내가 저 사람 믿는 내가 하나님 한번 믿어봐야 되겠다. 저 사람 한번 따라가 봐야 되겠다. 오늘 이렇게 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이 땅에 이 시대 최고의 수많은 영혼을 살리는 복음의 전도자로 쓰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 피조물이 된 이 신앙의 대표적인 인물 세 명을 통해서 함께 우리는 큰 은혜를 받았어요. 주님을 만나 베드로가 새로워졌어요.
아멘.
바디매오가 새로워졌어요. 삭개오가 새로워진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도 주님 안에서 주님 만나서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는 새 사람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 만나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다 변화되었습니다. 오늘 주님 앞에 왔습니다. 우리 모두 다 이 베드로가 변화되었어, 삭개오가 변화되었어, 바디매오가 변화되었어. 놀라운 이 시대에 참으로 하나님 수많은 사람들이 필요하는 사람으로 하나님 나를 영광을 드리는 사람으로 변화되었던 것처럼 우리도 그런 멋진 사람으로 변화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나는 행복해요 찬양 부르시고 오늘 말씀을 붙들고 우리도 주님 이런 멋진 사람이 되게 해주시하고 기도합시다.
아멘.
나는 행복해요. 주님 한 분밖에는 아는 사람 없어요. 가슴 깊이 숨어있는 주를 사랑하는 마 주님 한 분밖에는 기억하지 못해요. 저 주를 만난 그날 울며 고백하던 말 나는 행복해요. 죄사함 받았으니 아버지 품 안에서 떠나 살기 싫어요. 나는 행복해요. 사랑이 샘솟으니 이 세상 무엇이든 채우고 또 남아요. 주님 한 분밖에는 사랑할 리 없어요. 작은 가슴 뜨거우게 주님 피가 흘러요. 주님 한 분밖에는 약속할 리 없어요. 나를 믿고 따르는 자 반석 위에 서리라.
나는 행복해요. 죄사함 받았으니 아버지 품 안에서 떠나 살기 싫어요. 나는 행복해요. 사랑이 샘솟으니 이 세상 무엇이든 채우고 또 남아요. 오늘 말씀 붙들고 간절히 기도하. 우리 같이.